처음에 걱정 안 했어? 서울 올라왔을 때?
걱정이 안 됐어, 엄마는.
왜?
뭐 설마 뭐가 그냥 길이 열리겠지.
나는 서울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살고 있다.
서울 성동구 송파 현장에서 기공되었습니다.
잠실은 개발 정보를 쫓아온 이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었던 코리안 드림의 메카였다.
땅을 사가지고 집을 지어 팔, 집 팔어.
계속 잘 되는 거야. 집은 팔리고 집은 팔리고 그냥 내가 생각하던 있잖아. 집 어떤 형태 있잖아. 이제 그런 걸 그냥 혼자 구상을 한 거야.
경제 호황 속에 나는 늦둥이 외동딸로 태어났다.
한 달에도 몇억 벌 때도 있고 일 년에 뭐 십억 버는 건 쉬웠으니까.
아홉 살이던 나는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몰랐다. 하지만 우리 가족을 둘러싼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.
엉망진창인데 뭘 찍냐. 딸, 엉망진창인데 뭘 찍냐.
응? 왜 절반은 예쁘구만.
부모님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부동산에 대한 믿음만은 오랫동안 버리지 않았다.
한 오십만 이상 남는데 이자가 싸니까. 그 민지 일러 보고 주고
아니 돈이 어딨어서 이걸 계약을 해.
백만 원 카드로.
카드로, 신용카드가 어딨어 내가.
아니 그거 받았나.
제작비 받은 걸로 이거 투자를 하라고?
백만 원 하면 되지.
응?
차라리 땅을, 땅을 사 짓는 게 안 낫겠나.
건물은 무슨 돈으로 짓고?
그러니까.
어? 불가능해. 로또나 하지 그냥.
아, 로또. 복권을 사야겠네.
우와 이게 뭐야 씨발.
이 도시의 변화는 우리 가족의 운명을 끊임없이 바꾸어 놓았다.
아빠, 예? 아야, 여기 봐봐봐. 아.
이게 뭐야? 아이고.